예, 지난주에 오동현 변호사님 송영길 전 대표님 보석 촉구도 했고 국회에서 강득구님하고 김준혁 의원님 민병 기사도 많이 나오고 언론에도 많이 나오고 그랬는데 최근에 뭐 접견도 갔다 오시고 그랬으니까 어떻습니까?
네. 네네.
그 한번 다시 한번 어, 촉구 좀 해주십시오.
제가 어 저번 지난주에도 제가 기자회견 때 말씀드렸는데 제가 송영길 대표님 관련해서 기자회견 세 번 했습니다. 세 번.
네,
제가 처음에는 검찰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별건 수사를 계속 했잖아요. 별건 수사 압수수색 통해 가지고 뭐 원래의 수사 목적과 다른 정치적 그 뭐 돈봉투 전당대회 돈봉투와 다른 갑자기 뭐 다른 사건들로 별건 수사를 진행을 해서 별건 수사가 불법이다.
그렇죠. 음, 음,
별건 수사를 그만하라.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기자회견을 했었고, 그러고 나서 이 검찰들이 송영길 대표님 구속영장 청구했을 때 그러니까 영장 기각, 당연히 얘들 별건 수사가 불법이고 송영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프랑스에서 이렇게 귀국을 해서 어, 적극적으로 수사에 임하겠다고 말씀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영장을 기각해야 된다. 뭐 거기에 대한 또 기자회견을 했었고, 그런데 그럼 이번에 마지막으로 일 심에서 법정 구속이 되셨어요. 이게 상당히 원래 얘들이 수사했던 내용들은 전부 다 무죄 받았잖아요.
네,
무죄 받았고 다툼의 여지가 있는 부분.
그렇죠. 아니 그래서 지금도 매불쇼에서 최욱 엠씨도 그걸 지적했는데 돈봉투 풀어갖고 구속된 걸로 아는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아, 저, 네. 무죄 받았거든요.
그건 완전 무죄입니다.
그거는. 네.
완전 무죄.
완전 무죄를 받았고, 말도 안 되는 뭐 정말 그거는 어떻게 보면 해석의 여지도 너무 많고 투명하게 공개된 그걸 가지고 지금 뭐 일단 일 심에서는 형이 선고됐지만 그렇다고 하면은 법정 구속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네.
왜냐하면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라든지 충분히 다툼의 여지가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정 구속을 했고, 그러면서 지금 보석 청구한 것에 대해서 검찰에서는 계속해서 보석을 기각해야 된다고 또 주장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너무 얼마나 정말로 선택적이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만 수사를 진행하고 재판을 진행하려고 하는지가 너무 정치 검찰들이 그런 목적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어, 또 안진걸 선생님도 계속 강조하셨지만 송영길 대표님은 뭐 정말 뭐 작은 당이지만 그 야당의 대표잖아요. 대표, 대표신데도 저 지난 총선에서도 구속된 상태에서 출마를 했는데 불구하고 선거운동 한번 못했어요. 이번에 또 대선 전국에서도 또 지금 묶어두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저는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뭐 도주하겠어요. 뭐 증거인멸하겠어요. 일 심에서 벌써 재판, 수사 재판 다 진행됐는데 전혀 구속 사유가 없기 때문에 보석 상태에서 또 방어권 보장을 위해서 또 송영길 대표님의 역할을 위해서라도 당연히 보석은 인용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